아니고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그렇게 쪼잔한 사람이 아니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온 세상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겁니다, 지금. 그러면서 아주 쉬운 걸 말해줬는데 이런 말씀들이 있지 않아도 예수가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너희의 죄를 대신해서 돌아가셨다고 하는 이 사실을 믿으면 그것을 너희들에게 의라고 본다. 이거를 성경 구절을 근거를 대가면서 바울이 사력을 다해 써놨는데 그 구절이 그거예요. 십 장 구 절. Chapter ten verse nine. 구 절. 다음에 사모님 한번 읽어보실래요? 십 장 구 절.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뭐 하면 구원을 받으리라?
마음에 믿으면.
믿으면. 그렇죠. 십 장은 결국 이거예요. 믿음. 믿음. 굉장히 그 지금, 지금 사도 바울이 뭔가 지금 앞으로 향하고 나가고 있는데, 그 다음에 또 있죠. 믿음으로. 음, 십 장 구 절 있고 십 장 십육 절도 한번 볼까요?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이거 굉장히 놀라운 건데 사도 바울이 이 믿음을 설명하면서요, 예수님을 또 끌어들여요. 그게 어디 있는 말씀이냐면 이사야 오십삼 장 일 절 말씀이 있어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이요 그가 상함은, 그런 얘기 있잖아요. 당시에 이사야의 입을 통해서 선지자니까 그 말을 전했는데 그 말을 누가 믿었겠느냐? 아무도 예수 오시기 팔백 년 전에 믿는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이거. 그런데 팔백 년 후에 만약에 그때 이걸 믿었으면 팔백 년 후에 십자가에서 이 사건이 벌어졌는데 그것도 믿음을 통해서 구원이다. 이 사실을 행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믿음이 그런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다윗을 또 끌어들여요. 너희가 믿음이, 이 율법에는 믿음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제 얘기를 주목해 보세요. 여기 구 장에는 믿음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이미 하나님은 너희들이 믿을 수 있도록 다 말해 놓은 거야. 그게 또 모세의 또 얘기를 지나서 이제 또 근거를 댑니다. 시편 십구 편 일 편에 다윗이 얘기했던 말을 또 끄집어내요. 여러분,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뭔 얘기를 하고 있는지 아시겠어요? 제 얘기를 하고 있지 않겠다는 걸 말하는 것이고 바울도 자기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근거를 전부 지금 대는 거예요. 그러면서 구 장, 십 장, 십일 장, 십이 장을 말하면서 하나님의 뜻은 이거라고 말해주고 싶은 거예요.
You understand? 그래서 이제 여기서 말해. 믿음이 어디 있었느냐? 너희가 못 들었다고? 거짓말하지 마. 시편을 읽어봐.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말하는 거야. 무슨 말인가 알겠죠? 너희가 잠을 자고 있든 깨어있든 일을 하든 밥 먹든 뭔 일을 하든 관계없어. 하나님의 말씀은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말해.
이 장 이 절이에요.
십구 장 이 절 이렇게 써 있어요. 이 절에. 맞아요. 이 절이죠. 음. 십구 장 이 절에 그렇게 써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도 핑계하지 못해. 그러니까 이거를 들었을 때 그냥 이거를 날은 날에게 말하고, 잘 들어보세요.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말한다. 봅시다. 이것을 듣고 내가 행해야 될 문제인가요? 여러분에게 질문하는 거예요. 오케이? 이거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 말한다는 이 말을 내가 행해야 될 문제냐고요. No. 그러니까 행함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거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구원은 두 군데야. 그러니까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말한다. 이 말은 행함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 그것은 믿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건 듣는 거거든요. 그렇지. 이스라엘 사람들이 시편 십구 편 이 절을 읽어요. 이런 데 써 있거든. 그래서 구약 성경은 율법과 믿음의 두 말씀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바울은 그걸 얘기해요, 지금. 믿음이란 건 듣는 거잖아요. 자, 거기 봅시다. 또 모세가 그걸 설명했다는 겁니다. 십 장 십구 절에 이제 말해요. 모세가 십구 절, 그러나 내가 말한다. 이스라엘이 알지 못한 먼저 모세가 이르되 내가 백성 아닌 자로서 너희를 시기하게 하며 미련한 백성으로 너희를 노엽게 하리라. 어우, 대단한 말이고 넘어가겠어요. 이십 절, 또 이사야도 그렇게 말을 했다는 거예요. 내가 나를 찾지 아니한 자들을 찾은 바 되고 내게 묻지 아니한 자들에게 나타난더라. 아무도 지금 바울을 반박할 수가 없어요. 적어도 모세를 또 끄집어내요. 모세는 이 정도만 율법만 할 줄 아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모세도 믿음의 말을 벌써 했다는 것이고, 그리고 이사야도 벌써 하나님의 말씀이 유대 땅을 떠나서 전혀 하나님의 말씀에 아무것도 들어보지도 못한 그 이방인에게 갈 거라고 예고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이 한 거니까 나도 이방인에게 갔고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아야 되는 건 당연하더라고 이렇게 지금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근데 이방인은 율법이 아니기 때문에, 이 이방인들은 율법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아멘하고 믿는 사람들이지, 이 사람들은 말씀을 들으면 막 행하려고 왔다 갔다 하고 몸부림치고 낑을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믿음으로 구원을 너무 쉽게 받았다는 거예요. 그럼 바울이 뒷말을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어떻게 생각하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과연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너희들처럼 할례를 받아야 되고 안식일을 지켜야 되고 너희들처럼 절기를 지켜야 되고 너희들처럼 뭐 월삭을 해야 되고 뭐를 해야 되고 뭐를 해야 되고 이게 구원이냐? 그게 틀렸다는 말이 아니라 그거는 구원이 아니고 예수를 믿느냐 안 믿느냐 이게 구원이야. 그러니까 아무도 사도 바울의 이 완벽한 논리 앞에 그 누구도 아무 소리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 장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믿음은 들음에서 온다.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온다. 그래서 십 장을 어, 그렇게 정리를 해준 거예요. 그러면 질문이 생길 거 아닙니까? 십일 장에 이 두 가지를 모아보세요. 잘 봐요. 이제 아까 율법이 여기 구 장의 질문이 뭐였냐면, 아니, 아니 내가 뭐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났냐고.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약속을 주어서 거기에서 첫 아들 이삭이 나온 건데 왜 이스마엘은 인간 취급 안 하는데? 오케이, 이제 해결해 주겠다는 거예요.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여기서는요, 아, 음, 좀 단어가 좀 그렇긴 한데 그냥 여기서 통합합니다. 아, 이렇게 말하면 되겠네요. 아, 구 장 더하기 십 장이 십일 장이에요. 구 장 더하기 십 장. 그러니까 이제는 이 십 장 맨 끝에 무슨 말씀이 써 있냐면 이 모든 구 장 십 장을 전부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루 종일 손을 벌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하루 종일. 근데 이제 이런 대목을 읽을 때 우리는 아, 너무 비겁한 거죠. 그러니까.
모든 인류를 하나님의 나라로 끌어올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그게 원래 계획이었다고 바울은 얘기해요. 말씀이 그걸 지시하기 때문에 바울은 이걸 거절할 수가 없걸랑요. 그러니까 제십일 장은 뭔 얘기를 하냐면 하나님의 구원의 완성을 얘기합니다. 자, 이 구 장에서는 남은 자만 구원이었죠. 그리고 나머지는 탈락이었어요. 그리고 여기 십 장에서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갔는데 세상 사람들이 지금 탈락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지옥을 향해서 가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걸 원치 않아요. 지금 그 얘기예요, 지금. 그러니까 왜 우리가 화목해야 되고 형제를 사랑해야 되고 모든 이웃과 더불어 잘 지내야 되냐면 지금 여기서는 절대 지낼 수 있는 가능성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너무 고통스러워요. 안 믿어버리니까. 근데 여기서는 이제 그러면 안 된다. 그러므로 여기서 요 십 장에서 이제 이렇게 얘기해요. 나무 한 그루가 있었어요. 여기 이제 뿌리가 있어요. 근데 나무가 이렇게 한 그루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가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이 뿌리는 그리스도예요. 그리고 원, 이게 이제 올리브 나무인데, 이 올리브 나무인데 이 올리브 나무를 뭐라고 하냐면 이스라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그러니까 하나님이 처음에 이렇게 했어요. 이 하나님이, 여기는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이 계속 뿌리에서 공급해 주니까 올리브나무가 자라고 가지를 뻗고 올리브 이 열매도 맺히면서 올리브 기름 짜먹고 잘 살았어요. 그런데 이들이 하나님의 구장, 구장에 걸렸죠. 하나님의 구장의 말씀에 걸려 넘어지기 시작하면서 하나님 딱 잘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딱 앞에 있네. 딱 보니까 어 이건 안 될 것 같아. 쿵쿵 넘어지는 거예요. 이제. 전부 그러다 보니까 넘어짐이 뭐가 되냐면 죄가 됐어요. 그 넘어짐이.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빨려 들어갔던 것이 아니고 말씀이 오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밀어내. 이걸 죄라고 했어요. 밀어낸 사람들은 전부 탈락을 하고 죽었고 이제 남아있는 이 사람들의 말씀에 따라 순종한 믿음의 사람, 이 사람들만 올리브나무로 극소수가 남아있었다는 거예요. 그거를 뭐라 그러냐면 잘림을 당했다. 그래서 그루터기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이 모든 사람들은 다 포로로 갔더니 죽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뿌리도 없이 하여튼 자랐어요. 어떤 나무가 또 하나 있었어요. 이 얘네들이 뭐냐면 얘도 올리브나무야. 얘도 올리브나무인데 어떤 올리브나무냐면
What kind of olive tree is this?
wild 올리브나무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의해서 이게 자라지 못하는 올리브나무가 있었다고. 그러니까 이거는 뭐 엉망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이거를 다 잘라내고 잘라내버리고 이것만 남겨놨습니다. 이게, 이게 구 장이에요, 구 장. 그리고 이제 이 사람들이 뭐냐면 십 장이에요. 하여튼 너희들이 알지 못하는 올리브나무도 세상에 엄청 많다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아, 여기서 잘려나간 사람들도 구원해야 되고 이 사람들을 지금 구, 이제 구원하기 위해서 이들을 데려다가 여기다가 딱 이 나무에 이 여기 가지를 잘라가지고 여기서 가지 하나를 가져와요. 이 가지가 있어요. 여기 지금 잘려 있습니다. 여기서 요만한 가지를 가져와 가지고 여기다가 딱 집어넣어서 연결을 시켜요. 이렇게. 지금 여기는 이방인이에요. 십 장. 지금 요, 요거는 다 구 장이에요. 이렇게 됩니다. 이 바울이 이 그림을 생각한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제십일 장 봐라. 너희가 왜 우리는 버렸냐 그랬지? 아니지 않느냐. 그리고 왜 믿음이 있는 이런 너희만 하나님을 아냐? 우리는 뭐냐? 어, 여기 있지 않느냐? 이렇게 연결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지금 이방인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받았다고 좋아해가지고 이 뭐 만약에 너희가 교만하고 막 자랑하고 그리고 뭐 큰 소리치고 이렇게 해버리면은 나무 툭 잘라가지고 버려버린 하나님처럼 너희도 그렇게 된다. 그래서 하나님 말해서 겸손해라. 이방인에게 그렇게 말을 해줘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십일 장 얘기를 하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요 뿌리, 요 뿌리인 그리스도가 왔기 때문에 이 원 감람나무, 그리고 이 돌 감람나무, 또는 참 감람나무, 동, 돌 감람나무, 그리고 자기 자신의 감람나무, 이방 감람나무, 이 두 개를 여러 가지 다른 말로 성경에 해석을 해놨어요. 근데 이건 두 개뿐이에요. 어, 참 감람나무라고 했는데 참이란 단어가 없는데 그냥 감람나무, 원 감람나무, 그리고 돌 감람나무 갖다 붙이니까 이제 이 감람나무 두 개가 그리스도를 뿌리로 함께 자라면서 하나님의 나라로 간다. 요걸 생각해낸 거예요. 그러므로 이제 십일 장이 그걸 통합해낸 겁니다. 자, 거기 이제 십일 장 이십육 절.
Let's look at chapter eleven,
거기에 중요한 말이 나오죠. 이제 이거를 통합해가지고 이거를 뭐라고 설명했냐면 온 이스라엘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근데 이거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인도한 대로 따라가요. 인간관계나 인생이나 교회나 온 역사와 인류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레마적 사고방식을 해야 되고, 그래서 기도하는 거고 예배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만나려고. 요거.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인드를 가지려고, 하나님의 하트를 가지려고. 그러면 이제 끝으로. 그래서 바울은 생각하는 거예요. 이제 십이 장까지요. 여기서 뭐를 얘기하냐면 worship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너희가 이제 하나님을 알았느냐? 그러면 예배 드리라는 거예요. 근데 이 예배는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가 아니에요. 이거는 마켓에서, 집에서, 직장에서 또는 일터에서 세상 한 복판에서 예배를 드리라는 거예요. 적어도 우리가 로마서 챕터 일에서부터 챕터 십일을 understand하고 배운 사람이면 우리의 예배는 sanctuary나 church 이 안이 아니고 여기 있다. 예수님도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인가요? 여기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려라. 오늘은 이제 이만큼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쓰고 싶은 말은 하나님이 so 이거죠. 여기 뭔가요? 그렇죠. God so loved the world. 그러니까 이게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랑한 거예요. 내가 사랑하는 게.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한 요, 요한, 요한의 생각과 사도 바울의 생각이 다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마칩시다. 그러니까 잘 살아야 돼요. 잘 살아야 돼요. 제가 지금 프린트가 안 돼가지고 오늘 요, 요 챕터 십이부터 아, 챕터 십사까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가 다 써 있어요.
이거를 뭐라 그러냐면 이 십이, 십사까지를 뭐라 그럴까요? 이거를 바울의 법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바울의 복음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면서 성경을 압축한 이 사도 바울의 아, biblical thinking이 이렇게 마무리돼요. 그러니까 어, 왜 이거를 이렇게 음, 굉장히 시간 들이고 하나, 물론 이거는 아, 뭐 깊이 가지도 못했어요. 그냥 아, 여러분한테 이렇게 조금 조금씩만 알려드리는 건데, 이제 이런 걸 근거로 해가지고 어, 신앙생활을 이 방향을 잘 잡아야 되고 기준을 잘 잡아야 되고 어떻게 어떻게 한날 한날을 살아가야 될 것인가가 이 방향을 제대로 잡아야 되거든요. 여러분을 축복하면서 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을 감사합니다. 또 이 미련하고 어둡고 부족한 종에게 하나님이 어, 성령으로 인도하셔서 이와 같은 것들을 배우게 하셨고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이 되고 하나님 나라의 그 영원한 세계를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도록 힘을 주옵소서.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마치겠습니다. Uh, did you have any question?
No.
Not today.
But
Uh, any question?
um, I'm just tired. <laughs>
Ah, yes, I, I know. Yes, yes. Uh, yeah, because because of uh, so tired. Uh, God bless us. Okay.
수고하셨습니다.
Mm-hmm.
Uh, so I don't know the date, but when I was teaching volleyball, it was the time that uh, there was a big
Oh, Sunny Hill High School.
terrible thing happened in Sunny Hill.
Like what?
The regular students, not not the weekend students, but the regular students that go there, they have not Saturday school.
You mean like Saturday, not Saturday school students? Oh,
The regular students, but the regular student would also be there on the weekend.
right. Okay.
They were learning speed speed reading.
Oh, okay.
<clears throat> Uh, so they they were very high education wise, and so the regular students, uh, some of them, at least three or four, they started stealing computers, and then one of them was like feeling very sad, uh, feeling that he should not participate with them.
Right, right, right. He felt convicted.
No, the other three, they murdered him.
But they were they murdered the Mexican guy, and the Korean and and the uh, they were like the top shooters or something.
Really? Really?
Yeah.
So they murdered?
Mm-hmm.
When was it? When you were you were
I don't remember that.
음.
there? So wow, well, it must have been on the news and everything.
Yeah, you Google it, it'll pop up.
So wow, crazy. So that's how strange is it that so we lived in Fullerton when my brother went there.
Yeah, I know Fullerton.
Crazy, right? And we meet in McAllen out of all places. That's crazy, right?
Mm-hmm.
Wow.
Yeah, I've seen crazy stuff. Like when I was up north, uh, I was there was like a uh, what do you call it?
Right.
Christmas party. So we had to go from Dallas to some real fancy town there.
When you were in the Marines?
No, no, I was up there uh, after the Marines. And when I was there, <clears throat> I, in the in the party, I saw a Korean couple.
Oh, okay. Uh-huh.
So we had a conversation. We started talking, and I said, "Oh yeah, when I was in California, my friend was Doko Doko Kim.
Uh-huh.
He uh, does taekwondo and he likes tennis very much."
Yeah.
And he said to me, Doko Kim, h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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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 said, and then he asked me another question. And he goes, "Where does he work?"
Oh,
And I think he works in the Coca-Cola company in Korea.
Okay.
Yeah.